자, 이번에는 자, 랭킨 사이클이다, 그죠? 랭킨 사이클도 또 중요하네요, 그죠? 랭킨 사이클도 중요합니다. 자, 출제비도 높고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, 자, 일단은 펌프를 무시하랬어요. 펌프를 무시할 때 열효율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에이치 원은 어, 보일러 입구다, 그죠? 여기 일 번. 급수, 급수 펌프의 출구 일 번. 예, 그 다음에 어, 에이치 투는 보일러 출구고, 어, 그 다음에 터빈 입구. 에이치 투는 보일러 출구이면서 터빈 입구에 비한, 여기, 여기가 일 번, 여기 이 번이네. 예, 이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어, 삼 번은 터빈 출구, 여기 출구, 여기. 그 다음 응축기 입구. 여기 복수기 또는 응축기다, 그죠? 복수기 또는 응축기. 이거. 자, 여기가 삼 번, 여기 삼 번. 한번 보죠. 봅시다. 응축기 출구면서, 어, 급수펌프 출구가 이게 사 번, 여기 사 번이에요. 그죠? 자, 이렇게 이제 번호를 매깁니다. 예, 그래서 번호를 매기고, <clears throat> 요거에 따라서, 자, 번호를 매기고, 자, 우리 랭킨 사이클의 열효율 한번, 어, 살펴보면, 자, 이렇게 해놨다, 그죠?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이 번을, 잠깐만, 어디다 붙였지? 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. 네, 맞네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 보면 피브이 선도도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, 여기 삼 번, 사 번. 예, 그렇게 해서 여기 구성도 하고 여기에 피브이 선도하고 같이 이제 기억을, 어, 해두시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 번, 이 번 요 과정이 보일러, 어, 보일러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일러에서 이제 가리되죠. 그래서 큐 원에 열이 이제 들어옵니다. 그 다음 복수기에서, 어, 열을 이제 방출시키고, 보일러에 들어온 거는 터빈에서 우리 터빈을 이제 회전을 시켜줘. 일을 합니다. 일을 하고, 그 다음 복수기에서 나오면 다시 급수 펌프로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랭킨 사이클 열 효율을 살펴보면, 자, 이타 R은, 자, 일단 들어온 게 여기고, 터빈에서 일이 나가죠. 예, 여기서 일을 합니다. 여기 W. 자, 일을 하기 때문에, 자, 큐 원분의, 어, 여기 터빈, 터빈하고, 그죠? 자, 큐 원분의 W 순수한 이제 일, W net, 이렇게 이제 하는데, 써볼게요. 이타 R은, 이타 R은 자, 큐 원 분의 W net 순수한 열 일. 자, 순수한 일인데 얘 일은 어떻게 되냐면 W net은 net은 자, W W T 터빈 일이 있고 펌프도 일이 있다, 그죠? 여기서 펌프 일을 빼줘야 됩니다. 이게 빼주고 큐 원 이렇게 되죠. 그죠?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다, 그죠? 그래서 어 지금 랭킨 사이클의 효율 여기에서 보면 터빈의 일은 뭐죠? 터빈은 에이치 투에서 에이치 쓰리를 뺀 겁니다. 이게. 그죠? 예, 터빈의 일. 그 다음 펌프 일은 여기가 엔탈피가 높죠. 그래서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포를 빼준 값입니다. 그래서 이걸 빼줘야 되고, 그 다음 큐 원은 뭐죠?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에이치 투에서 에이치 원을 뺀 값이 큐 원이 되죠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펌프 일을 무시하라고 했기 때문에 펌프 일을 무시하면 요거 다 없어지고, 그죠? 그 다음에 요거, 요, 여기도 다 없어집니다. 다 없어지고 펌프 일을 무시하니까 일하고 사하고 같아지죠. 여기. 자, 그래서 에이치 원은 에이치 사하고 이제 같게 됩니다. 이렇게. 음. 자, 그래서 같, 같게 되면 여기 에이치 원 대신에 에이치 사를 적어주면 분모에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사 분의 분자에는 에이치 투 마이너스 에이치 쓰리 요거만 남죠. 자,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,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이 이제 삼 번이 정답이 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과정을 어쨌든 우리 이거를 다 뭐 일일이 다 뭐 숫자 번호가, 왜냐하면 또 문제마다 아니면 책마다 숫자가 이렇게 이제 어떤 데는 여기가 어, 일, 이가 아니고 여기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이제 돼 있는 데도 있고, 뭐 번호 순서가 아, 여기가 있고, 그 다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일이 우리 이 값을 번호에 따라서 다 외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요 그림하고 요거 피브이선도하고 그 다음에 랭킨 사이클의 효율에 관한 식, 요 식, 요 식만 아, 어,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는 쭉 적어보면서 다 어, 알 수가 있죠. 자, 그렇게 해서 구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빠진 거 요거 어, Q, 자, 더블유티 빼기 요게 터빈의 일에서 급수 펌프를 뺀, 급, 뺀 값은 여기 들어온 거에서 나간 거 큐 원에서 큐 투하고 뺀 거하고 같습니다. 이거하고. 예, 그래서 같기 때문에 요 식을 또 쓴 겁니다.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랭킨 사이클 아주 중요하니까 자, 요거에 관한 거 예, 꼭 예, 이해하고 예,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예.